안녕하세요. 어, 제가 지금 뭐 들고 나왔는데 이게 뭐냐, 어, 이게 어디 거지? 모로, 모로토? 모로토에서 나온 마커예요. 이 마카펜 할 때 그 마커, 마커인데 여기 보면은 크롬이라고 써있죠. 액체 크롬. 이게 프라모델 같은 거, 건담 요런 거 금속 크롬 부분들 이렇게 도색할 때 쓰는 거거든요. 네. 어, 이거 보니까 우리 바이크 관리하면서 제일 제일 숙적이 녹쓰는 거잖아요. 그 살짝 살짝씩 녹슨 거, 비오, 비오고 나면 이렇게 볼트나 이런 용접 부분들 녹슨 거, 그런 부분들 이제 막 갈아내고 해서 또 하긴 하지만, 갈아내면은 또 그 부분이 또 더 쉽게 또 산화돼서 녹이 또 쓸어요. 결국엔. 결국에는 이렇게 도색을 하든지 해야 되는 건데, 사실 크롬 부분은 이 특유의 이 광택 때문에 뭘로 도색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까만색이야 이렇게 까맣게 그냥 칠하면은 대부분 가려지는데, 이 지금 요 펜으로 한번 해보려고 제가 한 몇 군데 해봤거든요. 근데 어 돼요. 효과가 충분히 있어요. 이런 크롬 마카펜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요 모로토우에서 나온 게 얘가 제일 그나마 크롬 느낌을 제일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쨍한 크롬으로 돌아가지는 어렵고, 왜냐면 또 이게 마커 특성상 칠하는 이렇게 결이 생겨버리니까. 그래서 요거는 사용하기가 좋은 데가 볼트, 볼트 이렇게 살짝씩 녹슨, 녹슨데 그런 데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바로 칠해갖고, 어, 그리고 여기 용접한 데, 용접한 부분들이 이제 살짝 이렇게 녹슬거든요. 검어지거나 그런 부분들은 이게 뭐 사실 티나는 부분도 아니고, 이렇게 하면은 용접한 부분은 뭐 이게 용접한 거하고 거의 비슷한 색깔이라서 음, 티도 안 나요. 진짜 감쪽 같아. 와, 진짜 싹 가려졌다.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제 마르는데 이게 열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 여기 요런데 그 뒷부분 지금 용접된 부분 여기 지금 녹슨 거 보이지? 에휴, 감쪽같이 제가. 그래서 이게 딱 막 보이는, 보이는 쪽 그런 부분 칠하는 걸로는 좀 부적합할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그 후기 갖다 이렇게, 이렇게 에어브러쉬 갖다가 하면은 고르게 또 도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나중에 해볼 거예요. 일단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거, 뭐 일단 티 안 나죠. 이 실제로도 그렇게 많이 티 안 나요. 그리고 이건 잘 보이는 부분은 또 아니니까. 그리고 이런 이제 볼트 같은 거 안쪽에 이제 살짝 녹슨 것들 이런 거는 이걸로 살짝 딱 찍어서 채워주면은 어, 감쪽 같아요. 그런 그런 부분들에 활용하면은 굉장히 획기적인 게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녹슬어 갖고 좀 보이죠? 요거를 칠하면, 그리고 얘가 또 굳은 다음에는 뭐 물에 지워지고 이런 안료는 아니라서, 네, 사용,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마찰이 일어나는 부분들에는 당연히 이게 벗겨질 테니까 그렇지만, 지금 봐봐요. 지금 어디, 어디가 녹슬었는지 이제 못 찾겠죠. 기가 막히네 이거. 어, 또 어디를 해볼까? 어, 특히 알루미늄 부분 같은 경우는 산화돼 갖고 되는 부분들, 그런 게 오히려 크롬 광택보다 그런 쪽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제대로 볼 수 있어요. 이거 있으면, 아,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여기 녹슬었죠. 여기 녹슬었죠. 여기 별거 아닌데 이게 되게 보기 안 좋단 말이야. 그래서 변신해 봅니다. 어, 이거 좋은데? 아니, 이, 이 마커가 이것도 어쨌든 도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추가적으로 더 녹쓰는 것도 막을 수 있어서 이게 뭐 그냥 단순히 녹을 가리는 역할이라기보다는 진짜 이렇게 도, 도색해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으니까 간편하게. 음, 아, 참. 어, 이렇게 놓으면은 이거 여기 녹슬었던 거라고 누가 알겠어. 이 캘리퍼도 지금 이게 약간 무광 캘리퍼인데 이것도 알루미늄 약간 이렇게 산화돼갖고 모양이 보기 안 좋죠. 요런 거는 얘로 칠해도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예. 어, 어차피 울퉁불퉁한 이렇게 약간 곰보처럼 곰보처럼 이렇게 돼 있던 것들, 이런 게 좀 보면은 굳으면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막 평면을 갖다가 얘로 해가지고 쨍한 느낌이 나는 거는 어렵고, 이렇게 부분적인 부분들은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여기는 약간 울퉁불퉁거리는 그런 텍스타일 스타일이라서 약간 전체적으로 다 칠해줘도 될 것 같은데, 음. 이건 여기는 크롬이 아니긴 한데 이건 크롬 부분이네. 이건 보수용으로도 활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런 그러니까 약간 음, 은분으로 이렇게 도색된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얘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산화돼갖고 녹슬어서 이렇게 도색이 꺾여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싹 하면 감쪽같이. 아, 요거는 그러니까 막 전체적인 도색으로 활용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부분, 부분, 부분 녹슨 부분들 어, 커버하고 녹방지 하는 용도로 씁니다. 여기 지금 용접된 부분도 원래 조금 녹이 꺼뭇꺼뭇꺼뭇 했었는데, 지금 이건 제가 어제 전에 한번 싹 이렇게 칠하니까는 감, 감쪽 같지 않고, 이런 볼트, 볼트 속에 이제 살짝 녹슬어갖고 녹이 비쳐 보였는데, 어, 얘로 이렇게 쿡 찍어서 자, 안에 살짝 닦고 색깔 칠해주니까 깔끔해요. 이런 거는 뭐 티가 전혀 안 나요. 튜닝. 그러니까 약간 디테일한 부분들, 남들은 모르지만 내가 신경 쓰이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딱 이렇게 커버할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 같아요. 이 가격은 좀 비싸더라고. 한 팔천 원? 구천 원 이 정도 하는데, 이 팁은 너무 두꺼운 거 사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두꺼운 거도 하면 같이 샀는데, 두꺼운 거는 그런 이렇게 틈에 이렇게 찍기가 어려우니까, 어, 요게 지금 이 밀리미터 팁인가 그럴 거예요. 그 정도 팁이 딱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넓은 면적은 이걸로 하면은 그 결 때문에 좀 보기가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네, 이런 부분 부분들 활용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거 괜찮네. 안녕.